우리 집 주치의와 함께하는 시간 데일리 건강입니다. 오늘은 외과 전문의 김정윤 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외과 전문의 김정윤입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오늘 어떤 질병 알아볼까요?
오늘은 담낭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담낭염 하면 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어떤 질병인지 좀 알려주시죠.
담낭염은 때로는 굉장히 무서운 병이 될 수도 있고요. 즉 간단히 말씀드리면 담낭이라는 이 복부 내에 장기가 있는데 쓸개라고도 하죠.
네.
그 장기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를 담낭염이라고 합니다.
염증이 생기는 거군요. 염증은 왜 생기는 거예요, 이 담낭에?
담낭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담낭에 담즙이 들어오고 나가는 길이 막혀서 담낭이 부으면서 생길 수 있는 염증이 있고요.
네.
또 하나는 기계적으로 생기는 염증이죠. 나머지 하나는 담낭에 공급되고 있는 혈액 공급이 원활치가 못해서 마치 심장의 피 공급이 잘 안 되면 심근경색이나 허혈이 생기는 것처럼 담낭에 허혈이 생기면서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게 그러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저질환과도 좀 연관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결석성 담낭염 같은 경우는 담석이 기저질환으로 있어야겠죠.
네, 네.
무결석성 담낭염 같은 경우는 피 공급이 잘 안 된다고 했기 때문에 혈액질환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한테 잘 생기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말로 큰 사고를 우연하게 다 겪으셔서 병원에 오랫동안 입원을 하게 되면서 잘 움직이지 못하시는 분들한테는 담낭 쪽으로의 피 공급이 원활치 못해서 갑자기 담낭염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당뇨나 또는 혈압 또는 고지혈증 같은 전신적인 증상이 혈액 흐름과 관련되어 있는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무결석성 담낭염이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담낭염에 어떻게 잘 걸리는 그런 성별이나 연령대가 어떻게 따로 있을까요?
결석성 담낭염이 담낭염의 90% 이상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담석이 잘 생기시는 분이 더 진행이 되어서 담낭염이 올 수 있는 경우가 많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그렇다면 담석이 잘 생기는 원인을 생각을 해보면 특히 여성분들이 잘 생기시고, 그리고 40대 여성분들, 출산을 많이 하셨던 분들, 그리고 고지방, 즉 약간 과체중이신 분들, 그리고 기름기 섭취를 많이 하시는 그런 식습관을 가지신 분들한테 담석이 잘 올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 담석이 잘 오시는 분들이 담석을 오래 방치했을 때 담낭염까지 가실 수 있는 거죠.
이게 근데 40대 여성에게서 많이 발생한다고 하셨잖아요. 그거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일단은 여성분들한테 잘 발생하는 이유는 담즙의 농도를 관여를 하게 되는, 즉 담즙이 얼마나 끈적끈적하냐 맑냐를 관여를 하는 데에는 콜레스테롤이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담즙 성분 중에 하나가 콜레스테롤입니다.
네. 네.
그 콜레스테롤 농도를 좌우를 하는 게 또 여성 호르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제 출산 경험이 많으시게 되는 40대 여성 한 분한테 담즙이 굉장히 좀 끈적끈적하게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결과 담석이 잘 생기고 그 결과 담낭염이 잘 생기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이게 그러면 담낭염에 걸리면 증상은 어떻게 나타나는 겁니까?
담낭염이 생겼을 경우 대표적인 증상은 명치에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담낭염이 더 진행이 되면 담낭에 위치하고 있는 부분에, 즉 오른쪽 위 상복부 쪽이 담낭이 부으면서 압통이 생기게 되죠. 살짝만 건드려도 아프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이 염증이 더 심해지게 되면 곪게 돼서 전신적으로 고열이 나타나게 되고, 그것이 또 더 심해지면 방사통이라고 해서 오른쪽 어깨가 같이 아프게 되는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아, 어깨까지.
네네.
아, 이거는 지금 종류가 여러 가지로 담낭염이 나뉜다고 하셨는데 공통된 증상인 건가요?
예예. 공통된 증상이고요. 유일하게 이제 저희가 결석성 담낭염과 무결석성 담낭염 둘 다 급성으로 진행이 됐을 경우에는